안녕히 계세요.
밤 공기가 꽤 차가워졌네. 올해 여름 진짜 길었는데. 잠깐 앉아있다 갈까? 계절의 냄새가 바뀔 때. 이맘때가 딱 좋지. 어, 약간 쌀쌀하다.
아, 여기도 없네. 어? 뭐야? 유호정!
어? 어? 어, 야!
너 어디 가?
<laughs> 나? 나 메론킥 사러.
이거?
어, 메론킥이다! 야, 그거 어디서 났어?
나 여기 샀지, 방금.
야, 나도 먹으면 안 돼?
어? 알았어. 야, 특별히 깐다. 야, 와.
그래, 그래? <laughs> 아싸.
이렇게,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먹고 가야겠다. 야, 너도 뭐 좀 사와.
아, 그래? 그럼 나도.
몰랐어?
응, 나 까르보 먹으려고.
너 맨날 까르보 먹냐?
이게 제일 맛있어.
근데 이것도 냄새 장난 아니야.
어, 뭐야? 만두?
소주 만두. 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. 와. 아, 진짜. 아, 왜 저래? 빨리 와. 아이, 아직도 멀었네.
아, 뜨거워. 야, 너 혼자 먹냐?
너무 예쁘다. 아, 같이 먹어.
그래?
아니, 뻔한데 어떡해.
아, 아, 너, 야, 너무 뜨거워.
뜨겁다 했잖아. 맛있지?
와, 음, 진짜 맛있네. 음. 크림까지 치즈까지 같이 넣었어.
음. 와, 맛.
야, 오랜만에 나와서 먹는다.
그러니까.
응. 야, 너 나 오전에 다 먹으면 어떡하냐? 아, 음료 먹어야 돼. 응. 나 데미소다 잘 안 먹는데? 이거 그냥 수학여행 가거나 이럴 때 막 주는 거 아니야?
이거 클래식이지.
짠. <laughs>
아유.
어우, 살겠다.
아유.
음.
야, 한 입 줘. 만두 줬잖아.
아.
나 치즈 부분 많이 먹어도 돼?
아.
아싸.
아.
음.
뭐야, 다 먹었네.
야, 그래도 몇 가닥, 내가 주인인데 몇 가닥 남겨야지.
야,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었어.
그래도. 에이, 진짜.
더 먹을래?
아니야. 야, 이렇게 귀한 줄 몰랐는데 한번 먹어보자.
응. 그래, 그래. 오.
오, 메론 냄새 나는데?
그 메로나? 메로나 냄새? 그지?
응.
어?
음. 음, 메로나 먹는 느낌.
그 속 텅 비어있는 메로나 먹는 느낌 아니야?
어? 음. 또 들어가.
응? 응? 대박이야. 이렇게 먹어봐. 봐봐. 이거 한 입 씹고 그 다음에 바나나 우유 쪽 들이켜서 먹으면은 안에 이게 배어가지고 진짜 맛있다.
그래?
먹어봐, 먹어봐. 다 먹고.
음. 맛있다.
대박이지?
응. 아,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
아니, 내가 너 만나니까 하는 얘긴데. 아니다?
뭐, 왜, 왜, 말해봐, 뭐.
아, 아니야.
아, 말해. 나, 나 뭐 어디서 가서 말 안 하잖아. 나 입 진짜 무거운 거 알잖아.
아, 그래? 진짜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.
아, 안 한다니까. 어디 가서 얘기해. 너 엄마한테 얘기해. 누구한테 얘기해.
아, 아니.
어.
우리 과에 나 좋아하는 사람 있는 것 같아.
응. 어? 어?
걔 알아? 걔? 정수찬.
정, 어? 걔? 걔가 너 좋아한다고?
응, 응.
진짜? 왜? 뭐 때문에?
약간 좀 썸 타고 있는 것 같거든?
왜? 왜? 막 카톡 와?
아니, 그냥 뭐 카톡 오기도 하고 내 수저 밑에만 휴지를 깔아줬어.
둘이 밥 먹는데?
아니, 다 같이 밥 먹는데.
다 같이?
어.
겐톡은 안 오고?
겐톡?
응.
겐톡 좀 하지.
해?
겐톡해, 겐톡해.
아, 진짜? 아, 야, 그럼 미리 말하지.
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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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거?
공지 이렇게 보내주면서 확인했어? 뭐 이런 거.
걔 과대잖아.
어.
그지?
네, 확인했어 해서 내가 어 확인했어 했는데 어, 이틀 삼 일 정도 뒤에 또 연락 오고.
어.
근데 뭐 맨날 이어지진 않고 그냥 아. 아직 썸 타고 있는 중이라서 그런가 봐.
진짜?
어.
고백해봐.
아, 걔가 하겠지.
왜?
<laughs> 야, 무슨 썸이야. 뭘, 뭘 좋아해. 야, 꿈 깨.
완전 그린라이트 아니야?
야, 너는 그렇게 감이 없어서 어떡하냐, 진짜. 야, 이거 비밀도 아니고 어디 가서 말할 것도 아니네.
왜?
뭐가 없어.
와, 나 진짜 고민하고 얘기한 거야.
야, 빠다가 그거, 그 설명에 공지해주는 거 당연하지. 야, 숟가락에 밑에 휴지 깔아주는 거 당연하지.
아, 나한테만 까, 나한테만 까랄까?
정신 좀 차려. 매너가 좋은 친구네.
야, 연애를 해봤어야 알지. 야,
아이씨, 너도 안 했잖아.
그런 얘기 왜 해?
나는, 나는 진짜 겐토곰.
어? 너 뭐 있어?
명언이 있잖아. 아, 몰라. 그만 몰라.
야, 너 걔 완전 싫어했잖아.
나도 싫어해. 지금 싫어해. 난 별로, 별로 좋아하지 않아.
근데 걔 왜?
어, 그러니까 걔가, 걔가 나한테 들이댄다 이거야. 암튼 내가 너보다는 연애를 잘한다는 얘기지.
뭐 카톡해? 막 따로 만나?
꼭 만나야지만 그게 마음이 그 서로 통한 건 아니야.
야, 너도 뭐 안 만났네. 그러면서 뭐 썸이냐?
너는 과, 과대가 그 공지 연락하는 걸로 너 착각이나 하지 마.
아, 진짜 어이없네. 아유, 됐다, 됐어.
어, 야, 모기 있다. 가을인데 모기 있냐?
어, 그러네. 나도 여기 몰랐네. 어. 에헤이.
아, 그나저나 그때 어머님 괜찮으셨어?
아, 그거 뭐 괜찮아. 그냥 소액결제 정도? 그냥 아, 괜찮대.
아, 진짜? 아, 야, 그나마 다행이다.
너네 집은 뭐 별로 없지?
우리 집? 아니, 아빠 건강검진 해가지고 무슨 좀 걱정했었는데, 아니, 용종을 무슨 열, 열 개를 뗐대.
어. 어. 에? 엄청 많이 떼신 거 아니야?
아, 모르겠어. 그냥 좀 술 좀 줄였으면 좋겠는데.
너네 아버지 그때 집에 가보니까 많이 드시긴 하더라.
그니까, 아, 진짜.
너 요즘 그 치질은 괜찮아?
아이씨, 조용히 해라.
<laughs> 왜?
아, 내가 그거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.
왜? 나, 나 그때 너 화장실 가가지고 피 이만큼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랐어.
어? 야, 너는 친구야. 아픔이 그렇게 희화화해도 되는 거냐?
희화가 아니라 걱정하는 거지.